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자, 구강의 두 번째 시간이죠. 부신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신은 사실 우리가 영상학적인 내용이 아주 많진 않은데요. 그래도 조금 꼭 알아야 되는 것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초음파에서 부신의 모양을 좀 보여드리면, 자, 너무나도 많이 보신, 매일매일 보는 거죠. 그래서 왼쪽 부신은 약간 땅콩 모양으로 생겼죠. 이렇게 hypoechoic하고 cranial pole이 있고 caudal pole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peanut shape이라고도 하고, 아니면 우리 그 헬스장에 있는 그 뭐라 그러죠? 아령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club shape이라고도 하고, 그렇죠? 이렇게 있고요. 전반적인 에코는 hypoechoic하게 좀 까맣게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그렇죠? 자, 요게 지금 대동맥, 방금 그 혈관의 바로 옆에 있다고 했죠? 자, 이쪽 보시면은 오른쪽 부신은 조금 더 모양이 다양합니다. 어떤 아이들은 comma shape으로 똑같이 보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 club shape으로. 어떤 아이들은 조금 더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생기기도 하고, 자, 심한 아이들은 어디가 cranial pole이고 어디가 caudal pole인지 잘 모르겠죠. 이걸 cranial pole로 해야 되는지, 뭐 이걸 해야 되는지, 이렇게 약간 V자 모양으로 생긴 아이들도 있다는 거. 그래서 오른쪽 부신은 모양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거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사이즈를 정확히 잴 때 여기부터 여기까지 재야 되는데 막 여기부터 이렇게 재면은 부신이 크게 나오겠죠? 그래서 오른쪽 부신 사이즈를 잴 때는 좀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음. 자, 그래서 일단 초음파의 기본적인 내용 봤고요. 자, 부신은 우리가 방사선으로 평가할 수 있을까? 좀 낯설죠? 이런 말 별로 들어보신 적 없죠? 이게 왜 그러냐면 부신이 굉장히 등 쪽에 위치한다고 했죠. 대동맥이 있고 씨브이씨가 있고. 그래서 여기 제가 지금 까맣게 표시를 해놨는데 부신은 이 위치에 있습니다. 그렇죠? 이 위치에 있다 보니까 뭐 종양이 생겨도 사실 알기가 거의 어렵죠. 그래서 부신은 기본적으로 방사선으로 검사하는 장기가 아니라는 거, 예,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자, 언제 의미가 있냐면 석회화가 되는 경우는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따 설명드리고요. 자, 그래서 케이스를 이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부신의 정상적인 위치가 있기 때문에, 자, 보통 부신에 암이 있으면 이렇게 콩팥이랑 신장이랑 같이 보여요. 그래서 신장의 안쪽 면에 이렇게 커다란 매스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있고, 부신 종양에서 꼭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부신 종양은 혈관 침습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아까 phrenico abdominal vein 따라서 혈관 침습 많이 된다고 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씨브이씨가 있고 여기 매스가 이렇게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자, 계속 보여드릴 거예요. 아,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신장의 안쪽에 그냥 매스가 생기는구나. 음. 자, 케이스 한번 볼게요. 시쭈구 열두 살인데, 자, 이거 뭐죠? 자, 이제 알겠죠, 여러분들? 이 위치 제가 뭐라고 했죠? 부신이라고 했어요. 부신. 그죠? 아, 부신이네, 여기. 딱 부신이네. 석회화가 돼 있네. 그죠? 고양이가 아니라 개인데 석회화가 돼 있다. 아, 이거 악성종양 가능성 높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초음파 봤더니 여러분들 어떤가요? 여기 이렇게 mass가 있고 hyperechoic한 석회화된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엑스레이에서 그렇게 보였던 거죠. 자, 그리고 자세히 봤더니 요게 지금 caudal pole, 요게 cranial pole이에요. 자, cranial pole이 굉장히 커져 있고 석회화가 이렇게 많이 돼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부신 종양을 찾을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신장의 안쪽에 있는 것도 있지만 종양 중에서는 이렇게 pole이 유지가 되는 애들도 있어요. 뭐 악성 종양이라서 이게 무조건 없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종양을 딱 봤는데 뒤에 뭔가 이렇게 달려있다 이러면 부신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렇죠? 이렇게 pole이 살아있으면 굉장히 큰 힌트가 됩니다. 자, 그렇고 자, 동영상 보여드리면 요게 지금 부신, 요게 caudal pole 혈관이에요. Cranial pole, caudal pole. 자, 여기 보면 석회화가 돼 있고요. 자, 이 혈관 뭐죠? 까만 거. 요게 바로 아까 말한 ventral 방향으로 나가는 phrenico abdominal vein이죠. 그래서 아, mass가 있고 여기에 caudal pole이 있고 여기 혈관이 있네. 아, 이건 부신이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그죠? 요 phrenico abdominal vein이 나가서 씨브이씨로 이렇게 합류가 되죠.